안녕하십니까, 이태연입니다. 이 영상을 보면 당신은 아마 믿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중국 강서성 타이위안시에서 실제로 발생한 사건입니다. 2022년 6월 9일 감시 카메라에 찍힌 놀라운 장면에는 한 남자가 원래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앉아있던 자리의 바닥에 갑자기 큰 구멍이 나타났습니다. 남자는 빠르게 반응하여 한 발을 구멍 가장자리에 내디뎠고 그 덕분에 전체 몸이 뒤로 넘어져 바닥에 쓰러져 간신히 구멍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남자는 놀란 얼굴로 일어나 깊은 구멍을 바라보며 두려워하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2023년 10월 29일 광동성 계양시에서 한 중국 다마가 두 손으로 돌 난간을 잡고 스트레칭 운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머리를 좌우로 흔들며 운동을 계속하는데 그녀가 허리를 구부려 뒤로 기울였을 때 돌난간이 갑자기 부러졌습니다. 그녀는 전체 몸이 뒤로 함께 넘어져 바닥에 쓰러졌고 돌난간은 몇 미터 뒤로 굴러갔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현지 시 공공시설관리센터는 돌난간을 당기지 않으면 떨어지지 않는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당긴다고 부서지는 돌난간을 본 적이 있나요? 또한 더 웃긴 장면이 있습니다.
这样，
영상에서는 한 남자가 작은 강가의 난간을 따라 걷고 있었고 그의 손이 난간에 닿자마자 난간이 부러지며 그 남자는 그대로 강에 빠져버렸습니다. 중국에서는 도로, 다리, 건물 등 여러 건축물의 붕괴 사고가 자주 발생하여 수많은 비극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건축물들은 대체로 건설 과정에서 공사를 대충하거나 자재를 아끼는 등 부실한 관리가 이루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후속 안전점검이 형식적으로 이루어지면서 다양한 이유로 공사 품질이 불합격인 상태로 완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건축물들은 사람들에 의해 두부공사라고 불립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최근 몇 년간 중국에서 발생한 일부 붕괴 사고를 되짚어보고 그 배경에 있는 원인을 분석해보겠습니다. 2020년 8월 19일 사천성 의빈시의 은용광장 도로에서 갑작스러운 도로 침하가 발생했습니다. 도로 옆에 주차된 21대의 차량이 순식간에 깊은 구덩이에 빠졌고 그 후 15대의 차량은 크레인으로 끌어냈습니다. 침하한 구멍은 금방 물에 잠겼고 도로 위로 많은 양의 물이 흘러나왔습니다.
2023년 8월 3일 강한 비로 흑룡강성 한무고속도로에서 도로 침하가 발생했습니다. 차량의 블랙박스가 이 충격적인 순간을 포착했는데 한 흰색 승용차가 정상적으로 주행 중이었으나 앞쪽 도로가 이미 붕괴한 사실을 몰랐고 브레이크를 밟을 새도 없이 구덩이에 빠졌습니다. 현장 영상에서는 두 대의 차량이 침하한 곳에 빠져 물속으로 떨어지는 모습이 찍혔고 한 대의 검은색 차량은 차량 앞부분이 물에 잠겼으며 다른 한 대의 흰색 차량은 옆으로 넘어져 차체의 절반이 물에 잠긴 상태였습니다. 2023년 7월 6일 사천성 은광고속도로의 일부 교량이 예고 없이 끊어지면서 주행 중이던 두 대의 차량이 수미터 깊이의 틈에 빠지며 급격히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사천성 교통청 관계자는 비가 내려 다리 근처의 산이 붕괴하였고 거대한 바위가 교각에 충격을 주어 교량 일부가 무너졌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는 자연재해로 인한 사고이며 공사 품질과는 관련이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네티즌은 영상에서 거대한 바위를 볼 수 없다고 지적하며 비 한 번에 고속도로가 무너졌다는 것이 말이 되나, 공사 품질 문제가 아닌가라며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2022년 4월 29일 호북성 장사에서 한 주민 건물이 붕괴했습니다. 현장에서는 거대한 먼지가 일어났고 잔해가 두 층 높이로 쌓였습니다. 이 사고로 54명이 사망했습니다. 인근 상인에 따르면 이 건물은 원래 6층 건물이었으나 2018년에 8층으로 증축됐습니다. 각 층에는 식당, 호텔, 그리고 거주자가 있었습니다. 사실 이 건물이 붕괴하기 전 이미 여러 차례 붕괴 징후가 있었습니다. 건물 주인은 지탱하는 철근이 점점 더 심하게 변형되는 것을 보았지만 이를 방치해두었고 주민들의 불만에도 아무런 대응이 없었다고 합니다. 호텔 주인의 더 충격적인 행동은 4월 12일 건물 영업을 계속하기 위해 호남성 상대공학검사유한회사에 건물 안전검사를 의뢰했습니다. 이 회사 직원 2명이 현장에 도착했으며 한 명은 건물 아래에서 돈을 받았고 다른 한 명은 카메라를 들고 건물 위로 올라가 사진을 찍었습니다. 이들은 8시간 만에 31가구의 현장 검사를 마친 후 복사 붙여넣기, 데이터 조작, 허위 서명 등의 방법으로 호텔 구조 안전이 현 상태에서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합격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결국 이렇게 거짓된 안전진단 보고서는 54명의 생명을 대가로 하여 그 진위를 입증하게 되었고, 이는 단순한 사기나 횡령이 아닌 사람의 생명을 담보로 한 범죄와 다를 바 없습니다. 2023년 7월 흑룡강성 제재합의 제3사 중학교 체육관의 지붕이 붕괴하여 11명이 사망했습니다. 그 중에는 10명의 여학생과 1명의 배구 코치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사고 발생 후 당국은 학생들의 사망 소식을 한동안 숨기고 학생들의 부모들을 압박했습니다. 분노한 부모들이 영상을 공개하면서 이 사건이 사회적 큰 분노를 일으켰습니다. 이번에는 최근 중국에서 발생한 두부 공사 붕괴 사고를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2024년 11월 18일 아침 7시 길림성 백성시 스케이트장 건물이 갑자기 붕괴했습니다. 인터넷에 유포된 영상에 따르면 건물의 지붕이 사라졌고 치솟은 연기와 먼지가 몇백 미터 떨어진 곳에서도 볼 수 있었습니다. 중국 남방 주말에 따르면 이 스케이트장은 총 면적 4,369제곱미터로 2019년 12월 개장 이후 백성시 시민들이 농구나 여가 활동을 즐기는 중요한 장소였다고 합니다. 불행 중 다행으로 사고가 이른 아침에 발생해 단 2명의 청소 직원만이 가벼운 찰과상을 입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 스케이트장은 건설 초기 단계에서 지역 정부에 의해 중요한 시정 사업으로 지정되었으며 해당 도시의 전문 스케이트장 부족을 해결하기 위해 건설되었습니다. 총 건설 비용은 5,206만 위안에 달했고 시정부는 품질 우선 안전 중시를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개장 후 5년도 채 되지 않아 건물은 순식간에 붕괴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 스케이트장은 길림성 영발건축공사 유한회사가 담당했지만 사업자 등록 정보에 따르면 해당 회사의 2023년 상공업 연보에 기재된 직원 수는 겨우 22명에 불과했습니다.
이것은 층층이 하도급이 이루어진 구조입니다. 만약 배경이 있는 사람이라면 중앙에 사람이 있거나 지방에 사람이 있다면 이 공사를 첫 번째 하도급자가 맡고 그 후에 다시 하도급을 넘겨서 한 번, 두 번, 점점 더 능력이 없는 사람에게까지 넘겨집니다. 결국 마지막에 남은 공사팀은 가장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 되고 그들은 품질을 저하시켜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품질 저하 문제를 상부는 알고 있습니다. 상부는 뇌물을 받았고 사람들의 관계에 얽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결국 모든 책임은 중앙에 있고 최종 피해자는 바로 시민들입니다.
현지 주민들은 이 스케이트장이 심각한 공사 품질 문제를 가지고 있다고 보고 있으며 건축회사가 여러 차례 하도급을 진행하면서 부패가 심각했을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사고 발생 당시 현지에는 폭설과 같은 극단적인 날씨가 없었으며 순전히 두부공사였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60m 길이, 60m 폭의 건물로 지붕만 있고 중앙에 기둥이 없습니다. 이렇게 규모가 큰 건물을 건설할 때는 시공 품질 요구사항이 매우 높습니다. 만약 그 안에 작은 결함이 있다면 이 결함이 일련의 연쇄 반응을 일으켜 지붕의 강철 구조물이 원래의 하중을 견디지 못하고 연쇄적으로 즉시 붕괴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받은 기본 정보를 볼 때 이러한 함몰은 시공 방면의 요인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갑자기 전체가 붕괴되었어요. 나는 죽겠구나라고 생각했죠. 그 물건들이 우리를 묻어버리고 있구나. 아래는 물로 가득 차 있었어요. 나는 딸을 꽉 끌어안고 필사적으로 살려주세요라고 외쳤어요.
문제는 정부의 공사에만 문제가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일반 개인 회사도 상황이 심각합니다. 11월 15일 곤명시 관도구의 한 슈퍼마켓에서 지면이 붕괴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영상에 따르면 이 슈퍼마켓이 위치한 건물은 한 강 위에 지어졌으며 양측 건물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고가 발생할 당시 한 주씨라는 여성은 12살 된 딸과 함께 슈퍼마켓에서 쇼핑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매장에 들어간 지 채 5분도 되지 않아 갑자기 지면의 심각한 진동을 느꼈습니다. 그 후 슈퍼마켓 바닥이 갑자기 붕괴했고 어머니와 딸은 불행히도 아래쪽의 강으로 떨어졌으며 그들은 그 위로 떨어진 대량의 상품에 의해 압사됐습니다. 충격적인 것은 사건이 발생했을 때 이 슈퍼마켓은 개업한 지 불과 6일밖에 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외부에서 해당 매장이 불법 건축과 관련이 있는지, 사건 이후 어떻게 처리될 것인지에 대해 질문을 했지만 업체 측은 아무런 답변을 하지 않았습니다. 사건이 공개된 후 많은 네티즌이 열띤 논의를 벌였습니다. 곤명시 관도구에는 위반 건축물이 도처에 있다. 지금은 두부공사가 너무 많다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왜 중국에는 이렇게 많은 두부공사가 발생하는 것일까요? 중국에서는 가짜 제품이 널리 퍼져 있습니다. 가짜 식품, 가짜 학위 증명서, 가짜 뉴스, 그리고 건축 자재도 예외는 아닙니다. 심지어 철근조차 가짜일 수 있습니다. 네티즌이 올린 영상을 보면 철근은 마치 밧줄처럼 손으로 감을 수 있습니다. 이 철근으로 만든 구조물은 흔들거리며 한 손으로 철근을 쉽게 부러뜨릴 수 있습니다. 이런 자재로 지어진 건물에 정말 사람이 살 수 있을까요?
저는 공사 현장에서 몇 개의 철근을 가져왔습니다. 외관상으로는 이 철근들이 모두 괜찮아 보이지만 보세요. 손으로 구부릴 수 있고 조금만 힘을 주면 부서집니다. 또 다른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번만 터치하면 바로 부서집니다. 이건 가짜 철근입니다.
11월 24일 독일에 거주하는 수리공학 전문가 왕웨이루오는 미국의 소리와의 인터뷰에서 며칠 전 백도시에서 발생한 스케이트장 붕괴 사건은 가장 가능성이 높은 원인이 철강 재료의 품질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전에 독일에서도 중국에서 수입한 철강 재료의 품질이 저조해서 교량 건설에 문제가 발생한 사례가 있었다고 언급했습니다. 왕웨이루오는 또 다른 점을 지적하며 상황은 각각 다르지만 그 배경에는 전체 사회 관리 시스템의 붕괴와 정부 기능의 실효성이 큰 책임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공공 스케이트장의 건설은 반드시 지역정부 권한이므로 가장 큰 발전개혁위원회부터 각종 도시건설 부분을 하나하나 심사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결국 이러한 문제는 부패와 관련이 있을 수밖에 없으며 공사 비용을 빼앗고 차례대로 하도급이 이루어지면서 결국 최종 건설 품질이 이렇게 낮아졌다는 의혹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는 또 올해 5월 중국 국무원은 자연자원부, 주택도시건설부 등 여러 부처와 협력하여 제1차 전국 자연재해 종합 리스크 조사 공고를 완료했다고 언급했습니다. 당시 260만 명 이상이 동원되어 3억 5,400채의 도시 및 농촌 주택을 조사했지만 비록 전국적인 주택과 도시건설의 실태를 파악했음에도 불구하고 명백한 자연재해 없는 상황에서도 이러한 건물들이 붕괴하는 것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중국 정부는 자신들이 세계에서 가장 완벽한 건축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했다고 주장하며 특히 안전 문제에 대해 검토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 데이터는 한 번도 공개된 적이 없으며 어떤 건물이 안전하지 않은지에 대한 정보도 없다고 언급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붕괴 사고를 예방하는 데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자유아시아방송의 보도에 따르면 캐나다 토론토에 있는 유튜브 시사 채널 주인 공자심은 사건 뒤의 핵심 문제는 부패라고 주장합니다. 중국의 많은 공무원들과 업체들이 이익을 얻기 위해 공사를 층층이 하도급을 주는 행위를 하고 있으며 이는 이미 수년간 공개된 비밀이라고 합니다. 가장 심각한 문제는 예전에는 건축물 완공 후 10에서 20년이 지나면 누수나 외벽이 벗겨지는 문제 정도가 있었는데 이제는 개업한 지 6일밖에 안 된 슈퍼마켓이나 5년이 채 되지 않은 빙상장이 무너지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는 오래된 두부 공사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더 심각해졌음을 보여줍니다. 호주 시사평론가 사령 측은 중국 사회에서 언론의 자유가 없다는 점은 비슷한 사건들이 반복되는 근본 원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중공 정부는 전국에 퍼진 부실 건축물 문제를 처리하기 위해 각지에 건축 완료 보장 명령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시간과 자금 압박 속에서 서둘러 건물을 인도하였고 그로 인해 품질 미달과 주민들의 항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러한 문제들은 대부분 해외의 1인 방송을 통해서만 알려지고 있으며 중국 내에서는 거의 모든 여론이 침묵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정보가 철저히 차단된 환경이 더 많은 안전 문제를 발생시키는 원인입니다.
现在披露真相在中国变成了一 个高危职 业。
현재 중국에서 진실을 공개하는 것은 위험한 직업이 되어버렸습니다.
如此讽刺的事情 发生的话，这个社 会又如何能够就是说，其实就没有什么人独立的第三方敢于站出来啊，伸 张正义，去披露真相。
이런 아이러니한 상황에서 사회가 어떻게 문제를 바로잡을 수 있겠습니까? 이제는 아무도 독립적인 제3자조차도 나서서 정의를 세우거나 진실을 밝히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